안녕하세요, Daewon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BHC 사이드 메뉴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콜팝 이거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음. 맛있어요. 음. 그 다음 치즈스틱. 이거. 음. 안 늘어나니까 좀 아쉽긴 하네. 소떡소떡. 이건 먹을게요. 그냥 먹어야겠다.
맛있어. 근데 원래 그냥 뿌링 시즈닝만 뿌려져 있지 않아요? 소스가 돼 있는데?
뿌링 소스에 듬뿍 찍어가지고 이렇게.
너무 맛있는 거 아니에요? 음. 아, 지난주에 틈새볶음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아.
조금 아쉬운 게 음식이 조금 겨, 겨울이라서 식었어요. 좀 그거 좀 아쉽네. 크, 미쳤다 진짜. 사이드 메뉴가 비싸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시켰는데 삼만 원이야.
아, 치즈볼 너무 맛있다.
음. 이거 봐요. 아. 음. 오늘 진짜 배고팠거든요.
멘보샤. 아, 그럼 BHC 사이드 메뉴만 시킨 건 또 요번이 처음이거든요. 어, 괜찮네. 치즈스틱, 와, 맛있네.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안 늘어나네요. 치즈스틱 다 먹을게요. 치킨 한 마리 더 시킬 걸 그랬나? 아, 반 마리 정도만? 아, 이게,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소스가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. 너무 식었다. 근데 완전 냉동식품인 줄. 그치. 멘보샤는 뿌링클, 뿌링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. 저번에 로제 떡볶이랑 먹었잖아요. 괜찮긴 했는데 이게 이 소스가 너무 그리웠어. 진짜 뿌링가루 진짜 잘 만들었다. 만드신 분 진짜 별 다섯 개 드릴게요. 근데 단점은 먹기가 좀 힘들어. 바닥이 좀 난장판이어서 치우기 조금 짜증날 듯.
음, 딱 적당하네. 배부르지도 않고. 그래서 좀 살짝 느끼하다. 어느 걸 마지막으로 먹을까? 음. 조금 짜. 나 그러고 보니까 오늘 좀 반말 좀 많이 하지 않았어요? 이해해주세요. 맛있어서 그래요. 자, 오늘 이렇게 BHC 사이드 메뉴 이렇게 한번 먹어봤는데, 아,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, 진짜. 일단은 콜팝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맛있었고요. 좀 식긴 했는데 <laughs> 전반적으로 음식이 다 식었거든요. 그래서 날씨가 좀 밖에 좀 추워가지고 뭐 그 정도는 뭐 제가 상관없어요. 치즈 스틱도 처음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고요. 그냥 오늘 그냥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다 맛있었어요. 그래도 다음에 시킬 때는 그래도 좀 치킨무 하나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뒤로 갈수록 좀 물려가지고 음, 좀 짜기도 짜고 처음에는 안 짜왔는데 점점 씹다 보니까 좀 짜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너무 맛있었습니다, 진짜. 아, 오랜만에 조금 기분 안 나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Daewon이었습니다. 안녕.